여러분 우로보로스 아시죠?
네.
이제 자기 꼬리를 물고 있는 용을 우로보로스라고 하는데 그것이 이제 self-feeding, 자기 자신을 먹이는 존재, 스스로 살아가는 존재가 신인 거예요.
예쁘다.
그래서 이는 뱀이 머리로 자기 꼬리를 물어뜯는 것과 같이 스스로를 거슬러 올라가는 선이며 그곳에서 지고하고 영원한 화가요 도예가이신 하나님을 분별할 수가 있다. 금, 즉 철학자의 돌은 두 번 분할된 원이다. 즉 하나는 네 개의 사분면으로 나뉨으로 사분면, 즉 대극 부분이 서로 결합될 수 있도록 자연이 만든 부분이다. 십자가, 짧은 십자가겠죠. 이제 네 개로 나눠진, 그것이 또 원을 이루겠죠. 원과 사가. 그러므로 이것은 거룩한 도성인 예루살렘과 비교할 수 있다. 테메노스, 이제 그 거룩한 성, 거룩한 성전을 네 개의 벽이 둘러싸서 보호하고 있는 그런 형상인 것이죠. 그것은 삼중벽을 가진 황금성이다. 그리고 영혼의 가시적인 이미지다. 금이 소리나 음성에 관한 한 침묵할지라도 그 본질 때문에 선포되는 모든 곳에서 하나님을 증거한다. 순수성, 단일성인 거예요, 사실은 그거. 그리고 하나님이 본질적으로 하나라는 것이죠. 그래서 금은 하나의 균일한 실체다. 그 단일성의 상징, 전체성의 상징이면서 그것은 모든 대극을 포함하는 그런 개념이라는 것이죠. 계시록 21장 16절에는 그 이제 새 예루살렘이죠. 그 도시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요. 네모가 반듯하고 가로와 세로가 같았습니다. 정사각형이죠.
여기도 나오네.
어떤 만다라의 어떤 사각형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테마리는.
그가 자막대기로 그 도시를 재어보니까 가로 세로 높이가 서로 똑같이 12,000 스타디온이었습니다. 뭐 이렇게 하는데 이것도 뭐 상징인 것이죠. 12,000이라는 게 그 이제 그 각 12지파에서 그 12,000이 나와서 14만 4천이 되잖아요. 이 숫자하고도 똑같아요. 그래서 그 12라고 하는 숫자. 이것이 이제 이스라엘에서는 온전수로 이제 상징이 되는 거예요. 이것은 이제 점성술과도 연계가 돼 있죠. 이제 12 황도대, 이제 12궁도하고 연결되고, 이것은 이제 달하고도 연계되고, 그다음에 계절하고도 연계돼서 이제 이런 것들이 고대 천문학하고 연계돼요. 이런 사상들이 그렇게 이해를 해야지. 아, 이거 정확하게 뭐 <laughs> 12,000 스타디온인데 오늘날로 따지면 약 뭐 2200km인데 얼마나 됐을 거다 뭐 실제 뭐 이렇게 계산해 본 것도 중요하겠지만 큰 의미는 없는 거예요.
온전한 도시, 완벽한 도시의 상징인 것이죠. 그래서 그리스도와 그의 교회 관계는 통합하는 상징의 의미를 가진다. 따라서 완전성과 전체성을 나타냅니다. 전체성은 도시에서 사각형으로 나타나죠.
네.
정사각형의 모습으로 나타나잖아요. 에덴 동산에서 이제 강이 네 개가 나눠지잖아요. 그래서 네 강으로 나타나고요. 또 그리스도 안에서 네 전도자가 나타납니다. 복음서, 성경에 보면 네 개의 복음서가 있잖아요. 그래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네 복음서인데 마태는 이제 인간의 형상으로 나타나고 다 다른 세계는 동물의 형상으로 나타나잖아요.
음. 동물.
그 합이 어쩌면 그리스도인 거예요.
음.
그리스도는 사면서 온 거예요. 그래서 어찌 보면 재밌어요. 그러니까 어떤 3이라는 숫자와 4라는 숫자와 이제 5라는 숫자가 이제 나중에 나옵니다만은 그 서로 경쟁하듯이 온전성을 표현해요. 3과 4가 5가 이제 그러면서 여기서는 이제 그리스도는 결국은 내 보금자리를 거느리는 어떤 온전한 존재로 등장하고, 또 하나님 안에서는 에스겔서에 보면 네 생물로 나타나잖아요.
음.
그래서 그 에스겔이 본 환상에서는 네 가지 생물로 이제 나타납니다. 4라고 하는 숫자가 결국은 온전함을 의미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원은 하늘의 원형과 신의 모든 것을 포용하는 본성을 의미합니다. 원이 하늘을 상징한다면, 그렇죠. 보통 원이 하늘을 상징하죠. 그리고 땅은 사각형이 상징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원과 사각은 하늘과 땅의 만남이다. 하늘과 땅의 결합이고 남성과 여성의 결합이고 태양과 달의 결합인 것이지요. 그래서 하늘은 남성적이지만 땅은 여성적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하늘에 그의 보좌를 갖고 땅에는 지혜가 있는 거죠. 소피아가 있는 것이죠. 그 소피아가 이제 아니마로 나타나는 거 아니겠어요? 예루살렘 도시가 이제 모성의 상징이라고 그랬잖아요. 요한은 예루살렘을 신부로 묘사합니다. 도시는 시간이 시작되기 전에 하나님과 함께 있었던 소피아였어요. 도시가 그 소피아였다라고 이런 얘기를 들으니까 갑자기 생각나는 것은 그 인류가 원래 모계 사회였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
음.
아, 그 여성 중심의 그 모계 중심의 사회였던 기억이 인류에게 있지 않을까? 그리고 그것은 하늘의 원형이 땅에서 구현된 것이 아닐까? 이렇게 믿었지 않았을까? 그런 느낌이 갑자기 들었습니다. 왜 이런 사상이 나왔을까 하고 생각을 하니까. 그래서 종말에 신성한 결혼을 통해서 하나님과 재회하게 될 것입니다.
여성적 존재로서 그녀는 지구, 땅과 일치합니다. 그리스도는 에스겔에서 하나님 자신을 나타내는 네 생물의 4분의 1과 일치합니다. 이제 에스겔에서는 이제 네 생물이 나오고 그 위에 보좌에 이제 한 분이 계시잖아요. 5라는 수로 이제 구성이 돼요. 어찌 보면 5라고 하는 것은 그 오각형을 이루는 4와 구별되는 5도 되지만 4 중심에 있는 중심점이 5가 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5라는 숫자는 그런 이중성이 있어요. 신성한 결혼, 그 신성원은 야훼 하나님과 소피아가 결합을 한 거죠. 그래서 원래의 다원적인 상태를 회복하는 거예요. 하나면서 여럿인 원효 사상이죠. 일즉다, 다즉일. 일은 곧 여럿이고 여럿은 하나라고 하는 것이 이제 어떤 이제 신라 불교에서 이제 그 있었던 그런 원효 사상처럼 여기서는 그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하나면서 여럿이고 여럿이면서 하나라고 하는. 그래서 신과 도시에 대한 설명은 그들의 공통된 본성을 이제 가리킵니다. 결국 도시 안에 모든 것이 갖춰져 있듯이 신에게도 모든 것이 있다라고 하는 이제 그런 개념이 있고, 그 신은 모성적인 신일 거다, 그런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 도시의 12대문은 12진주로 되어 있는데요. 대문도 12대문이라고 그러잖아요. 전부 12라고 하는 숫자가요. 원조수인데 왜 원조수냐? 3과 4의 결합이라서 그래요. 3, 4, 12. 그러니까 3과 4가 12 안에 있는 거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12가 단독적으로 전체성을 이룬다기보다는 기본적으로 3과 4가 전체성을 상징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대문들이 각각 진주 한 개로 되어 있었다. 이제 바퀴가 있는데 이제 그게 눈이 달린 모습하고 상당히 좀 비슷하기도 하고요. 이제 이런 그 이제 진주 한 개씩 이제 달려 있다는 거 보니까 여러 가지 이미지가 이제 그려집니다. 도시의 넓은 거리는 맑은 수정과도 같다. 하나님의 이미지에서 그 이제 라피스, 청금석처럼 보였고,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오잖아요. 수정과 같고 또 순금처럼 보였다. 이런 그 라피스 사파이어는 에스겔서에서 파생되었고, 여기서 생물 위의 궁창은 굉장히 무서운 수정으로 나타나죠. 그리고 그 청옥으로 이제 나타납니다. 굉장히 무서운 이미지로 나타나죠.
연금술에서 이제 금은 우리가 말하는 금, 철학자의 돌이죠. 금은 수정이죠. 그래서 철학자의 보물은 수정과 같고 금과 같이 연성이 있는 어떤 유리 같은 천국인 겁니다. 그래서 금의 원재료, 어쩌면 핑크는 수정처럼 투명하고 유리처럼 깨지기 쉽습니다. 보물 동굴의 책에 보면은 아담의 몸이 수정의 빛처럼 빛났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고 그래요. 저는 보물 동굴의 책을 보지는 <laughs> 못했습니다만은 융이 이제 얘기를 한 겁니다. 수정 전체가 다 투명하게 비추고 있죠. 내부와 외부에서 똑같이 순수한 것처럼 보이는 수정은 교회 언어로 동정녀 마리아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손상되지 않는 순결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동정녀 마리아도 우리는 이제 늘 그 동정녀가 이제 성령에 의해서 잉태됐다라고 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것도 여전히 어떤 남성과 여성의 결합, 그 성령은 하나님을 대신해서 어찌 보면은 마리아는 하나님에 의해서 잉태된 것으로 이해를 합니다. 나는 그래서 굉장히 생물학적으로 이해를 하거든요. 비록 요셉하고 잠자리를 안 한 그런 생물학적인 것은 아니라 하더라도 결국은 하나님과 결합해서 어떤 신성한 아이를 낳았다라고 이해하기 쉽다는 거죠. 저도 그렇게 이해를 했는데 융심리학적으로 이해를 한다면 어쩌면은 동정녀에게서 그리스도가 탄생하는 것은 일종의 자가수정이고 자가탄생인 거예요. 그러니까 동정녀 마리아는 그 안에 남성성을 포함하고 있는 전체성의 상징인 거죠. 그래서 거기에서 스스로 그리스도가 나온 거지. 그리고 그것이 이루게 되는 것은 성령의 능력으로 된 거지, 어떤 하나님을 대신한, 마치 남성을 대신한 성령이 그 마리아랑 결합해서 했다라고 하는 그것은 여전히 생물학적인 우리의 그 기존 구도를 벗어나지 못한 거다. 이제는 그런 개념에서 탈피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도 모르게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늘 그렇게 버릇이 들어있어서. 그렇게 된다면 성령이 아니마의 역할, 엄마의 역할을 못하고 아빠 역할을 한다는 얘기인데, 상당히 이제 물론 그럴 가능성도 있지만은 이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이제 문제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레고리우스는 에스겔의 환상에서 나오는 왕자가 있는데, 그 이제 왕자에 하나님이 앉아 계시잖아요. 사파이어에 비유하는 것이 참 옳다. 이 돌은 공기의 색을 띠기 때문이다. 그는 연금술사들의 언어와 사상의 모델이 되는 방식으로 그리스도를 라피스, 수정에 비유합니다.
이제 그 계시록이 끝나갈 때쯤 되니까요. 상당히 오늘 얘기는 아주 극적이네요. <laughs> 굉장히 극적이고, 마치 그동안 우리가 배웠던 것을 종합해 주는 듯한 <laughs> 그런 얘기들이 한꺼번에 막 쏟아져 나오는 그런 느낌입니다. 지난번에 내가 그랬잖아요. 그 에스겔서 공부를 하면서 요한계시록이 에스겔서와 이사야서, 구약성서에 있는 환상과 굉장히 유사하다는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아마 이제 공부하고 나니까 그런 게 보일 겁니다. 그래서 이전에 이제 그 환상을 공부하면 요한계시록 이야기가 훨씬 쉬워진다. 그래서 계시록 22장 1, 2절에 보면 천사는 또 수정과 같이 빛나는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여주었다. 그 강은 하나님의 보좌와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흘러나와서, 이제 강이 이제 에덴 동산에서 흘러나오듯이 여기서도 이제 그런 것이죠. 하나님의 보좌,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그 강이 흘러나오는 거예요. 마치 에덴 동산의 이미지하고 유사하잖아요. 도시의 넓은, 넓은 거리 한가운데를 흘렀습니다. 강 양쪽에는 12종류의 열매를 맺는 생명나무가 있어서 달마다 열매를 내고 그 나뭇잎은 민족들을 치료하는 데 쓰였습니다. 완전히 그 에덴 동산의 재현이죠. 그 에덴 동산의 모습이 이렇게 재현돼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에서 너무 참 이게 신기한 것은요. 이게 성서가 처음부터 구약 성서가 처음 있었잖아요. 신약 성경은 나중에 나왔습니다만은 처음에 나오는 창조 이야기에서 에덴 동산이 나오잖아요.
음,
그 에덴 동산의 이미지가 요한계시록의 성경에서 마지막 책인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부분에서 재현되고 있다는 것은 놀라운 기적 같아요.
음,
이것은 계획돼서 성경이 계획돼서 기록된 게 아니거든요.
음,
처음에 창세기에서 이렇게 적었을 때 요한계시록이라는 책이 나타나서 이렇게 끝맺을 거다라는 상상을 아무도 아마 하지 않았어요. 이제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보다 보면 아, 너무 신기하기도 하고 아, 놀라운 그 기적 같은 것을 체험하거든요. 나는 이런 것들이 기적이라고 나는 생각해요. 굉장히 우연 같지만 필연 같은 그 역사 속에서 그 마치 우리가 그 온전함을 경험한, 그리고 한 바퀴 한 어떤 둘레를 우로보로스의 그 둘레를 한 바퀴 돈 것 같은 <laughs> 그런 느낌? 마치 그 처음이 마지막이고 다시 마지막이 처음이 되는 그런 느낌을 받는다는 것이죠. 너무 신기해요. 열린 입구라는 이야기에서 날개 달린 젊은이가 중앙에 물을 신봉합니다. 열린 입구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거기에서 날개 달린 젊은이가 출연하는데 그 젊은이가 이제 중앙에 있는 물을 신봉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것은 영혼의 샘 또는 지혜의 샘이며 내면의 생명이 솟아나는 것이다.
에덴 동산에서 물이 이제 사방에 이제 네 강이 흘러나가는 것하고 비슷해요. 봄의 님프는 봄의 요정이죠. 어머니가 사랑하는 달 루나며 날개 달린 젊은이는 이제 태양이고 랍비스예요. 그는 잠재력에서 최고요, 가장 귀중한 존재입니다. 그럼에도 그는 육체의 어머니 루나와 뭉쳐야만 실제가 됩니다. 어떤 현실적인 엄마를 경험해야 이제 된다는 것은 어떤 식으로든 극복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렇지 않으면 영원한 소년으로 남아버릴 거다. 어린아이처럼 남아버릴 거다. 그 엄마를 극복하고 다시 재탄생해야만 이제 리비도의 변환이 일어나겠죠. 이런 부분들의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제 해설이 없으면 이해하기가 좀 어려워요. 드디어 이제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부분이에요. 나 예수는 나의 천사를 너희에게 보내어 교회들에게 주는 이 모든 증언을 전하게 했다. 나는 다윗의 뿌리요 그의 자손이요 빛나는 새벽별이다. 요한이 환상을 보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시는 것처럼 이제 그렇게, 이것은 이제 고대 예언자들이 했던 그런 스타일인 것이죠. 항상 고대 예언자들도 본인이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시는 그런 신탁 어투를 사용했지 않습니까? 바로 이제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그런 방식이 나옵니다. 연금술에서 메르쿠리우스는 종종 아들이라고 불립니다. 그러므로 그는 그리스도의 형제이자 하나님의 둘째 아들과 같으나 어느 시점에서는 그가 맏아들과 맏아들로 여김을 받아야 된다. 참 어려운 얘기예요.
음.
둘째 아담이란 둘째 아담, 세컨 아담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첫 번째 아담은 어찌 보면 이제 불완전한 아담인 거예요.
에덴 동산의 아담.
근데 두 번째 아담은 온전한 아담인 거예요.
음,
그 온전한 아담이 결국은 맏아들이 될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음.
이제 그런 말을 굉장히 어렵게 이제 했는데, 우리도 보통 쓰지 않는 용어를 이렇게 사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메르쿠리우스는 그가 아들인 점에서 그리스도하고 같은 대응적인 인격을 갖는다는 것이지요. 그리고 또한 그가 지하계의 삼위일체로 생각되는 한 전체로서 삼위일체의 대응입니다. 메르쿠리우스가 또 뱀으로 상징되기도 하고요. 지하계의 상징이기도 하고요. 또 달의 상징이 되기도 하고 여성의 상징이 되기도 하거든요. 또 메르쿠리우스가 또 전체성을 상징하기도 하고, 참 이게 변화무쌍합니다. 이 메르쿠리우스가. 그런 의미에서 이해가 됩니다. 그래서 메르쿠리우스는 실제로 어두운 반쪽, 그 어두운 반쪽이 바로 지하계를 이제 상징하는 어두운 반쪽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그는 단순히 악이 아니라는 거예요. 악 자체가 아니다. 왜냐하면 그는 선과 악 또는 낮은 사람들의 더 높은 권력의 체계다.
지하세계에 있지만 가장 높은 곳에 있는 그런 상태라는 것이죠. 그는 그리스도와 악마 뒤에 서 있는 것처럼 보이는 이중적인 인격, 즉 그리스도와 악마 모두를 담고 있는 수수께끼와 같은 루시퍼와 같은 존재가 메르쿠리우스다. 이 메르쿠리우스는 어쩌면 원질료잖아요.
네.
원질료는 혼돈의 덩어리고 혼돈 그 자체입니다.
그쵸.
그 혼돈에서 생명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선과 악이 교묘하게 절묘하게 결합되어 있고 거기에서 모든 생명이 나오는 원질료가 메르쿠리우스예요.
음.
그래서 이제 그리스도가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요 광명이고 새벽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앞으로 이제 밝아질 이 세상을 밝게 할 존재가 바로 나다. 그러면서 이제 그동안에 있었던 심판과 어떤 고난과 또 이런 또 좋았던 것, 나쁜 것들이 모든 것이 이제 사라지고 전혀 새로운 세계가 앞으로 등장할 거다. 그 새로운 세계의 주인이 바로 나고 그 시발점이 바로 나다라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어떤 그 말씀으로 이제 요한계시록은 끝을 맺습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요한계시록을 그동안 여러분과 함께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그동안 참 수고 많았어요.